제가 예전에 연습했던 노래 중에
是他之前练过的一些歌手当中，
피아노 어떻게 잘 들리시나 모르겠네요. 들리나요?
听得见吗？
들리나요?
听得见吗？
좀 작게 들리는 것 같은데? 听见吗? 좀 작게 들리는 것 같아서.
声音是不是有点小？
제 피아노 안 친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
我很久没有弹钢琴了。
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지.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. 되돌아 나온 길을 모르니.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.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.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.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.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. 아, 特别好.
这是어떤 노래죠？这什么样的一首歌？
이거는 임재범 선배님의 비상이라는 노래죠.
这是林载范前辈的《飞翔》。
한어 你们听得懂吗？
飞翔，听得懂。
啊，听得懂吗？
我们的烈火很聪明，听得懂。
<laughs> 特别聪明。
好，
어떻게 제가 피아노 치는 모습 좀 뭐 멋있나요?
我弹钢琴的样子怎么样？帅吗？哎呦，
谢谢. 또 뭐
你们还想要吗？
임재범 선배님 노래 중에 하나 더 있는데 아실지 모르겠어요.
还有一首林载范前辈的歌，不知道大家知不知道这首歌？
바람이 부니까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. 어쩜 우린 복잡한 이 맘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.
나는 매일 내게 갚지도 못할 만큼 많은 빚을 지고 있어. 연인처럼 때론 남남처럼 계속 살아가도 괜찮은 걸까? 그렇게도 많은 잘못과 잦은 이별에도 항상 거기 있는 너, 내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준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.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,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내 거친 사랑과 키가 왜 이렇게 높지 근데?
哎，不对啊，这调儿怎么跑这么高了？
키가 엄청 높네요.
这调儿本来就这么高的吗？我们아닌데？
키가 잘못됐나 봐요. 내 키가 아닌데.
调儿错了，<laughs> 不谈了，不谈了，调儿错了。
너무. 그리고 이제 뭐 저한테 뭐 많이 영향을 주셨던 분들이죠. 임재범 선배님도 있고,
对我来说有一定影响的这些前辈呢比较多，有这个林载范前辈，还有一些 pop song。
팝송이죠. 네. 네. 제임스 잉그램이라는 가수분인데 혹시 아실려나 모르겠어요.
제임스는 제가 할게요.
아이고 바람이 참.
여기 놔주세요. <laughs> 他去把鼓风机关掉。